스킬이 빨리 좋은 거 배우고 싶다. 왜, 왜, 왜? 에이, 저 짝퉁 공룡이? 일로와. 뭐야, 도망갔어? 아이, 싱거워. 얍, 얍, 얍. 아이, 싱거워. 너, 너랑 싸우면서 궁극기 게이지나 모아놔야겠다. 나이스. 그래도, 아, 아, 저 왜 죽었어? 이제 좀 세졌어. 응, 이쪽부터 가기로 했지. 어? 어디가 가깝니? 여기가 가깝네. 마스터 카크렛의 매너를 조사하십시오. 물주머니? 파밍에서 얻을 만한 게 성정 이거 말고 lockpick 이런 거? 그나마? 뭐 쓸모있는 건 잘 안 나오더라고. 아, 들어갑시다. 안녕. 뭔가 일 인칭 시점이 이렇게 답답해진 것 같아. 카메라에서. 좀 백이십인데? 가면 너무 과장됐나? 답답한 거보다 낫지 뭐. 모르겠다. 해보자. 자, 뭐 챙겨볼게. 책 읽기 싫어. 책은 아직 번역 안 됐네. 그 다음에 음료? 아? 엥? 뭔지도 안 보고? 토마토. 어, 스카이림처럼 음식 그냥 먹을 수 있게 해주던가. 통. 제가 왔습니다. 집이 넓네요. 어? Letter to 카르그아그브라그레. 나는 서비스에 대한 귀하의 희망을 이해하지만 이런 일을 벌일 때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행자들을 체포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여행자들을 감옥에 커도 다 잡아놓을 수는 없어요. 왜 걔네들을 가두려 하지? 가족이나 그들의 지원이 없는 사람. 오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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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어? 매너가 없어, 이 사람. 어, 뒤에서 때린단 말이지. 나 이 편지 읽고 있는데. 음, 너는 좀 혼나야겠다. 잘 가. 매너 없네. <laughs> 와, 활. 팔아, 팔 수 있겠지? 얼마나 평소에 나쁜 짓을 저질렀으면 침대 맡에 활이 있어. 사람들 다가오면 죽이려고. 그럼 단검을 들고 있었어야지.
가방에 창고는 칠십? 한번 비우러 가긴 해야겠네. 곧. 인삼. 코리안 인삼인가? 식사. 갈, 길레인의 마늘향 채소. 커피. 커피 맛있겠다. 올라가자. 아니, 편지 못 읽었잖아, 끝까지. 읽어볼까? 이건가? 응? 사용. 범죄 기록이 있는 사람, 가족이 없거나 범죄 기록이 있는 사람들이래. 그런 사람들을 잡으면 되니까. 잡기 편하니까. 혐의와 싸울 수 있는 사람이나 힘 있는 가족이 있는 사람들을 체포하면 큰일 난다는 거지. 대규모 난민들이 내릴 곳을 통과할 거래. 오, 그 사람들을 체, 체포할 거래. 난민들이니까 체포하기 쉽겠지. 그러니 참으십시오. 뀨. <laughs> 자, 왜 체포하려는 거지? 노예반 만들려는 건가? 열어. 나왔다. 그러면 이제 여선생 드렌의 매너를 살펴보러 가야 되는데, 뭐, 이 반짝반짝거리는 소리는 뭐야? 이건 뭐니? 귀엽게 생겼다. 매너가 없어. 책을 읽는데 뒤에서 쳐? 암살을 할 거면 성공을 하든지. 자, 얘도 바로 앞이고요. 어우, 캐, 거의 서브 퀘스트 처음 해보는데 성공해본 걸로는 가까워서 좋네. 저번에 한번 던전에서 해보려 했다가 실패했을걸? 안 그래? 속박 왜 이렇게, 어? 안 당해? 나 그리고 매지카 왜 이렇게 없어? 그래 봐. 나 스킬 포인트 남잖아. 이걸로 매지카 증가하는 거나 좀 찍어야겠다. 매지카 소모량 감소 찍었고, 이거는 별로인 것 같아. 매지카 재생량 오 퍼센트 증가. 또 있나? 치유 스태프, 뭐 매지카 그런 거 없지. 방어구에 천옷. 매지카 재생량이 증가. 내 주, 중, 천옷 중갑 말고 경갑도 있잖아. 경갑은 아마 스태미너 쪽일까? 그러겠지? 천옷이 아마 마법사일 거야. 그럼 이게 끝이야, 매지카 관련된 거는? 가보자. 얼마나 매너 있는 사람인지 볼까? 근데 앞에 입구부터 매너가 없어 보인다. 그런 필이 나죠. 어휴.
저주! 잘 가시고. 아야, 오케이, 쏩니다 하고 쏘면 누가 맞아? 오, 뭐 좋은 걸 남겨놨나 볼까? 활? 오, 십 원 좋지. 돈에 너무, 돈을 너무 안 줘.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하드디스크를 너무 늦게 설치해가지고. 오, 보석상자다. 오, 목걸이. 매지카 소모량 백오십사 감소. 지금 나에게 딱 좋은 목걸이인데? 야, 이거 금거북이 아니냐? 이거요? 오, 지-, 할만해요. 엘더스크롤 좋아하시면 할만한데 돈을 좀 써야 될 수도 있어요. 디엘씨 같은 거 사려면. 할인할 때 사면 그래도 좀 괜찮아요. 방어구, 주얼리. 어, 좋다. 매지카 소모량 백오십사 감소. 장착. 목걸이는 두 개 못 끼나? 위에 사람이 있어. 어, 여긴 조금 챙, 털어, 어이구, 사람이 있네. 털어보면, 아예, 에, 오지마. 얼음 한 다음에 위에서 번개. 빵. 잘가. 콩. 어, 저기도 있네. 이제, 이제 알아차렸어? 멍청하네. 잘가. 파괴 스텝 상승. 이 집은 털만한 것 같아. 왠지 비싸 보이는 음료수랑. <laughs> 잠깐만요. 채팅창이 너무 작다. 아, 롤 시작했는데 너무 어려워요? 처음에는 지금 챔프, 챔피언들이 너무 많아져서 어려울 거예요. 맞아. 저, 처음에는 게임 이기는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여러 챔프 하면서 어떤 스킬이 있는지 그런 것만 해도 힘드실 거예요. 오, 뭔가 챙겨갈 게 많은데? 근데 음료수는 거의 쓸모없더라. 체력 회복 아니면. 이제 없나? 오, 음료 다 먹어볼까? 소비 아이템. 나중에 싸움할 때 한번 먹어보자. <laughs> 이제 점점 하면서 늘 거예요. 어? 선생을 못 만났네? 아, 위층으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하찮음. 아, 이거 오랜만인데? 흔들리기 시작하면 딱 놓고, 흔들, 딱 놓고. 아, 흔들리기 시작하면 바로 놔야 돼. 오. 아. 오. 그래, 이렇게 예측해서 놔야 돼. 아, 저거요? 제가 지금 마법사 키우고 있어서 소환물이에요, 소환물. 엄청 약한데 탱 능력이 꽤 있어요. 그래서 어그로용으로 데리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막 진짜 길들이, 길들일 수 있으면 진짜 갓게임이겠다. 이 사람은 챙길 게 별로 없어 보여. 어? 보석상자? 아이, 거북이나 가져가지. 여기 있네. 또 누가 내 뒤통수 칠 것 같은데. 한번 내, 냄새 맡아보고 사람 냄새가 나나? <laughs> 에이, 뭐 불쌍해요. 제가 밥 잘 주고 있을 거예요. 그죠? 새 고블린 이렇게 소환할 수 있어요. 어? 왜 안 되지? 오! 뭐야? 왜 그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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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주변에서 왜 저러지? 내가 스킬을 뭐 잘못 배웠나? 이거 뭐지? 소환이 되면, 아, 아, 내가 이, 이런 걸 배웠구나. 소환을 한 번 더 하면 주변의 적들에게 피해를 주는구나. 오, 저 스킬 처음 알았어. 써먹어야겠다. 죄수들의 상태가 형편없더군요. 게으르고 그리고 멍청합니다. 좋은 노예가 될 수 없었어요. <laughs> 아르고니안을 살 수 있었던 과거가 그립군요. 완전 노예 장수들이네. 저는 무역 임무로 곧 수란을 지날 노예도 무역상의 통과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한두 명 정도만 체포해준다면 나머지를 당신 손에서 벗어나게 하도록 하죠. 그때까지 당신의 절친한 친구로 남아있도록 하죠. 완전 노예상들이야. 혼내줘야겠어. 심판관. 그래. 이 사람들은 노예상이니까 심판관이랑 같이 패러 가자. 근데 뭐 저, 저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어서 농사 지으면 돈이 그렇게 잘 벌려? 아, 근데 나 같아도 일하기 싫겠다. 어? 노예인데 말이야. 맨날 농사나 시키고. 아, 뭐, 마우스가 자꾸 나가. 자, 전투를 안 하네요. 고블린 등에. 어? 한번 보세요. 자, 가자, 멍멍아. 어, 어, 어디 갔어? 기다려봐. 어디 갔어? 아, 저, 저기 있네. 아, 아파. 야, 얘, 얘, 얘. 그냥 데미지는 약한데, 어? 죽, 어, 깜짝 죽은 줄 알았잖아. 데미지는 약한데 어그로용이에요, 어그로. 봐봐, 엄청 약하죠? 근데 스킬을 쓰면 데미지가 들어간다네? 한번 보자. 너무 약해. 근데 탱은 좀 되는 것 같아. 저보다 몸이 단단해요. 그러면 이제 전투를 해봅시다. 자, 속박 걸고 밑에 얼음 깐 끝 다음에 폭풍으로 터트려 줍시다. 잘 가고. 좋아. 먹을 거 없어. 그러면 이제 심판관을 만나러 가야겠네. 그거는 한, 아니에요. 여러 명 끌 때도 있어요. 근데 한 명은 저를 노렸네요.
어우, 씨, 너무 불쌍해. 좀 불쌍하긴 하다. 어우, 저렇게 맞고만 살아. 불쌍하게. 미안해. 아, 여기 너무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빨리 도망가야지. 아! 어우씨. 뒤통수를 때려버리네. 아, 수영이. 멍멍아, 빨리 와. 여기서 소환해볼까? 일로 오나? 왔네. 그 다음에 여기 집 심판관이 있어. 이번엔 공룡들이. 아유, 왜 난, 나를, 나를 때리지 말고 쟤를 때려. 한 명밖에 안 끌리나? 아닌데. 어, 두 명 끌렸다. 세 명 끌렸다. 오케이. 이러면 나이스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속박 걸고 저주 건 다음에 폭풍으로 펑 터트려주면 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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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터져. 나이스. 아, 저요? 제가 저보다 세요. 저는 몸이 약해요. 마법사라. 힘법사면 가능한데. 아, 이 게임의 특징이 직업 상관없이 어, 예를 들면 막 칼 들고 법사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섞어서 할 수도 있어요. 막 칼 든 힐법이라든지 아니면 칼 든 법사라든지. 어떻게 해도 많게는 되지 않는데요. 뭐 사람들이 싫어할 수는 있어도. 들어왔다. 언제 들어왔대? 아까 밖에 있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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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숙여있어? 얘가 흑막인 거 아니겠지? 증거를 뭐, 뭐 가져왔습니다.
Ah, true to your word. I knew I could trust you.
<laughs> 착한 사람인 것 같지?
I led the Iron Hounds on a merry chase, but I doubt they'll stay sc- I see my faith in you was not misplaced.
힐라렌 치안관과 관련된 증거를 찾아냈어. <laughs> 감자... 설마요. 그랬으면 이미 저를 안 따라다녔겠죠?
We will discuss your evidence and more, but uh, not in this hall.
날 믿고 증거를 수집하는 걸 도와주었어. 오, 비밀을 보여준대.
You trusted me.
그래, 가보자. 오, 열릴 것 같아, 책장. 그지? 뭐야, 애니메이션도 없어? 차. 약간 실망인걸? 응, 무슨 비밀이야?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게 있나? 아무것도 없어? 뭐야? 자기를 정말 사랑하나 보군. 와, 나 좀 챙겨가고 싶다. 이거, 이거, 이거 좀 좋아 보이는 마법 도구 같은데? 아무것도 못 가져가네?
My mentor used her wealth to better others, not herself.
내 스승은 재산을 그녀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 이웃을 위해 사용했네. 그녀의 저택을 물려받았으니 나도 그렇게 살아야지.
Having inherited her manor, I now do the same.
스승이 누구지?
This evidence proves Hlaren's guilt.
이 증거는 힐라렌이 부패했다는 걸 알려주지만 이번 사건에 관련된 부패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는 알 수 없어.
There's no telling how deep the corruption goes. There's only one person I trust with this information, Constable Gretgar.
이 정보를 맡길 만한 사람이 하나 있지. 그레타 치안관이야. 내게 또 부탁을 하게 되어 미안하군.
I fear I must ask more of you.
왜 나한테 부탁해? 너가 하면 되지.
My observations of Hlaren suggest paranoia bordering on obsession.
힐라렌은 강박적인 편집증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아. 만약 누군가 그녀를 해치려 한다면 그녀는 바로 아이언 하운드를 부르겠지.
If she suspects that anyone is moving against her, she'll no doubt summon her Iron Hounds.
누구야?
If a melee breaks...
음, 그래서
If Constable Gretgar's going to arrest the Marshal without a fight, we'll have to distract her mercenaries.
그레타 치안관이 힐라렌을 체포하게 하려면, 아, 싸움이 안 벌어지게 하려고 용병의 주의를 분산시켜야 돼.
I'll deal with the constables. You raid the Iron Hound camp in the Daedric ruins outside Suran.
오, 아, 얘는 치안관을 만나고 나는 내가 더 힘든 일을 하는 거네.
Burn their weapons and destroy their supplies.
그러면 저 용병들을 때리는 거잖아. 무기를 태우고 보급품을 부수면 돼. 걔네들이 나를 가만히 놔둘까? 자기가 쉬운 일하고 있어. 가보자. 내가 더 세니까. 왼쪽으로 가서, 어? 길을 잃었다. 락픽. 락픽은 좋지. <laughs> 어, 저는 매운 거 먹으면 다음날 아프기 때문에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하지만 엽떡에 있는 치즈는 좋아해요. 당면이랑. <laughs> 자, 이제 나가. 아, 길을 잃어. 현실에선 길치 아닌데 게임에서는 너무 길을 잘 잃어. 아, 햇빛이 나를 지켜주는구만. 가볼까? 그러면 이제 아이언 하운드 용병의 기지를 습격해서 무기들을 불태워봅시다. 난 근데 불마법이 하나도 없다. 마법사인데 이래봬도. 네, 저녁 먹고 왔어요. 라면. <laughs> 라면. 일 끝나고 집에 와서 라면 먹고 이 게임하고 있어요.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어? 보급품 상자 부수기, 무기 거치대 태우기. 여기서 레벨업이나 해야겠다. 약하다 약해 얘네. 근데 얘는 스카이림이랑 다르게 뭔가 적들을 빠르게는 못 잡는 것 같아. 시원시원하게. 뭐 엠엠오알피지스럽게? 오우씨. 잠깐만, 속박 걸고 나한테 자꾸 다가온다. 그리고 얼음 깔, 깐 다음에 번개로.